자, 예, 오랜만에 예, 용문산 예, 포도밭 포도나무 새로 조성된 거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아, 그동안 바뀐 것은 어, 열 그루 심었던 포도나무를 다섯 그루 더 늘려서 포도농원을 어, 확장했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그루로 이제 포도농원을 시작하게 됐고요. 반가운 소식은 에, 이렇게 포도 어, 순들이 예, 잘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예, 포도 순들이 귀엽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보시면은 예, 물엉덩이 기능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을 고여서 잘 흡수해 주고 있고요. 또 영양이 좋은 이런 데서는 벌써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움트고 있습니다. 용문산 이 지역이 예, 온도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당히 늦게, 예, 늦게 예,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예, 한참 예, 봄산이 시작되었고요. 예, 이제 많이 우거졌습니다. 우거졌고 우리 포도밭도 조금 늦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아주 늦습니다. 지금 막 늦고 예, 이제 이 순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물웅덩이 작전도 나름대로 어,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적당하게 지금 잘 활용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계속해서 포도밭 소식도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